저요. 저 소염기 드릴 수 있습니다.
자, 이 세트를 드세요.
누가 나 쏜다.
어? 아, 누군지 알 것 같아.
어, 그러네?
누군지 알 것 같아.
소염기.
어땠어요 방금?
뭐야? 아, 예.
소리 없는 공포 어땠나요? Soundless.
아, 붕대가 34개 있네.
선생님들
그거 100개 모으면 아무무님 부활한다던데.
<laughs>
저 16개 있어요.
나 12개.
갈까요?
아파트가 안 털린 것 같았는데 아파트 한번 가볼까요?
어어어!
어?
총소리!
어디야?
있다, 있다, 있다.
선생님 타요.
발견, 발견, 발견. 75, 75 방향에. 그, 차고집 있죠, 차고집.
네.
저기 있어요, 차고집. 차고집.
몇
중간에?
발견, 발견.
중간에?
명이에요?
다운? 기절이야, 근데?
자, 다운이네. 더 있겠네. 차고집에 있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막루 거의 올라가서 그거 하죠. 여기서부터 걸을까요?
오케이.
란선이 가죠?
친구 살려놨다.
아, 보인다, 보인다.
죽였어.
끝이다, 끝이다.
아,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 오,
내가 더 빠르지.
우리가 먼저 가야 돼. 우리가. 잠깐만, 안 내려가 차가.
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늦었다. 피 좀 채울게요.
치크 패드 있다, 여기.
아파트?
아, 뭐야, 나 차고집이라길래 여기 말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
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차고집은 저거지. 이건 그냥 차고고.
보정기 필요한 사람?